레이건 대통령의 성장이냐 추락이냐라는 연설은 당시 미국의 위기를 직시하고 국가의 미래를 위한 중대한 선택을 촉구했던 메시지로 유명합니다. 이 원칙은 우리나라의 탄핵 정국과 같은 갈등 상황에서도 교훈이 될 수 있습니다. 국가와 민족의 분열을 넘어서 성장하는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레이건 대통령은 우리가 직면한 문제는 복잡하지 않다. 우리는 선택을 해야 한다. 이 나라가 더 나아지길 원한다면 올라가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추락할 것이다라는 말을 통해 분열을 극복하고 국가적 성장을 위한 하나의 방향성을 제시했습니다. 한국의 탄핵 정국 역시 정치적 이념과 갈등 속에서 국가의 미래를 좌우할 수 있는 중대한 시기입니다. 이런 때일수록 서로를 갈라치기 하는 논쟁을 멈추고 나라와 민족의 공동체적 이익을 위해 성장을 선택해야 한다는 메시지가 시의적절합니다. 성경은 국가적 위기와 혼란 속에서 선택과 결단의 중요성을 여러 차례 강조합니다. 마태복음 12장 25절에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분열된 나라는 멸망에 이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화합과 연합을 이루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